안녕하세요. 한준티비의 한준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헬로카봇의 테라제트 트리톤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고고! 첫 번째로 가지고 놀 거는 트리톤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친구들, 상자 안에는 트리톤의 무기 두 개, 트리톤 로봇의 형태가 들어있어요. 그럼 먼저 이 트리톤을 공룡 모드로 변신을 해볼게요. 자, 먼저 발을 이렇게 올려서 내려주세요. 반대쪽도요. 아, 이걸 내려주기 전에 이, 이거를 우선 올려줘야 돼요. 자, 그리고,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리고 트리케라톱스의 얼굴을 살짝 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발 부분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아! 근데 친구들, 신기한 게 이 팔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된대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거를 하체를 접어주고 머리를 끼워주고 이, 이 무기는 꼬리 두 개를 합체해서 꼬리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껴, 껴주면 트리톤이 완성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테라제트입니다. 이렇게 테라제트가 제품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럼 테라제트도 공용 모드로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프테라노돈의 머리를 로봇의 얼굴을 넣어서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리고 팔을 어, 아니, 어깨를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아! 그런데 친구들, 그런데 이게 좀 이상하죠? 이거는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날개는 이렇게 날개 올려서 발을 이쪽에다가 장착시켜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돌려서 이거를 요, 여기 요, 요 네모난 홈에 맞춰서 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을 올려서 이렇게 홈에, 이 홈에 맞춰서 껴줍니다. 이렇게 하면 테라제트도 공룡 모드가 완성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공룡을 또 로봇으로 변신해 볼게요. 먼저 트리톤부터요. 꼬리를 빼주고 트리케라톱스 얼굴을 내려서 다리를 이렇게 쪼개서 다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 노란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고 다리를 내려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걸 여기를 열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깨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공룡의 머리를 이렇게 가슴으로 해주면 거의 다 됐어요. 자, 꼬리는 반을 쪼개서 양쪽 팔에다 껴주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트리톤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테라제트를 로봇으로 변신해 볼게요. 자, 테라제트입니다. 날개를 우선 열어주고 이렇게 접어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내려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이게 조금 뻑뻑하긴 해요. 팔은 요거를 뒤집어서 팔을 내려주고 그리고 이거를 손을 꺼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머리, 머리는, 머리는 이렇게 뒤에서 젖혀서 이렇게 끼워주고 열어주면 테라제트가 완성이 됩니다. 친구들, 오늘은 한준이가 헬로카봇의 트리톤과 테라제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